안녕하십니까, 공간기록 김사준 건축사입니다. 이 익산주택은 건축주님 부부와 또 성년기로 접어드는 이 자녀분들이 언제든지 분리되기도 하고 또 모일 수 있는 이런 피봇 리빙룸을 이용한 디자인을 했습니다. 먼저 이 부모님 세대와 또 이 자녀 세대가 언제든지 분리되었다가 또 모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공간이 바로 리빙룸, 거실 공간인데요. 그래서 이 거실 공간을 평면적으로도 또는 입체적으로도 연결할 수 있도록 피봇 리빙룸이라는 개념을 도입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피봇 리빙룸 같은 경우는 평면적으로 봤을 때는 각 공간들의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구심점 역할을 하는 곳에 배치를 하면서도 또 수직적으로 봤을 때는 몇 계단 내려가게 단차이를 두고 또 위쪽으로는 void 공간을 만들어서 2층과 또 이렇게 심리적으로 연결을 시켜줌으로써 2층에 있는 자녀 공간들과 1층에 있는 부모님 공간이 심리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, 그리고 1층에서도 또 물리적으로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이런 다양한 연결 방법을 생각을 하면서 피봇 리빙룸이 탄생하게 됐습니다. 다음은 피봇 리빙룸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거실 공간을 단차를 둬서 더 내려가게 만들고, 그리고 천장으로는 2층까지 void 공간을 만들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공간이 굉장히 크게 느껴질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될 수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여기에 가족들이 서로 모일 수 있는 공간이 되기도 하고 1층, 2층 서로 떨어져 있더라도 이렇게 분위기가 서로 공유되면서 의사소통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심리적인 유대감이 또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피봇 리빙룸에 있는 채광창을 통해서 1층과 2층에 직접적으로 채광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런 환경이 더욱더 좋아지게 되고요. 그리고 이렇게 규모가 큰 집임에도 불구하고 이 피봇 리빙룸 하나로 인해서 공간들이 서로 다 묶여서 연결되기 때문에 집안 구석구석이 서로 연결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입체적인 거실 공간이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이용자의 심리 상태나 또는 상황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앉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생겨나게 되는데요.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둘러 앉거나 또는 마주보고 앉거나 또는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앉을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sitting 공간이 생겨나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이 피봇 리빙룸의 개념을 도입했기 때문에 거실이 단차이가 생기게 되고 이 주변에 단차이가 있는 이 주방 영역과 그리고 이 복도 영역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영역성이 생기면서 거실이라는 영역이 조금 더 층고가 높으면서도 확실해지는 그런 건축적인 기능도 담당하게 됩니다.